원양이 이사러니 자왈 유이 불 손재하며 장이 무술언이요 노이 불사가 시위적이라 하시고 이장 고기경하시다. 원양이 두 다리를 뻗고 기다리더니, 이자는 걸터 앉을 이자인데 옛날에는 남이 오거나 하면은 무릎을 꿇거나 이렇게 정좌하고 앉는 것이지 걸터 앉고 두 다리 뻗는 거를 아주 불경하게 여겼습니다. 공자가 말씀하셨다. 어려서는 공손하고 공경하지 않으며 장성에서는 칭찬할 만한 것이 없고, 술자는 칭술이라고 해서 칭찬할 만한 내용이 없고, 늙어서 죽지 않는 것이 이것이 적이 된다. 적은 남을 해치는 사람. 이라 하시고 지팡이로서 그 정갱이를 두들기셨다. 근데 이 고자는 뭐 크게 정강이가 부서지라고 친 건 아니고 지팡이로 그 두 다리 뻗고 있으니까 그거를 약간 치셨다는 얘기입니다. 원양은 공자지 고인이니 모사이 가라. 개 노시지류로 자방어 예법지 외자라. 이는 준거야요 사는 대안이 언견 공자래이 준거이 되지야라. 술은 유칭야라. 적자는 해인지 명인이 이기 자유진호에 무일선상하고 이 구생어 세하여 도족이 폐상난속이면 즉시 적이의라. 경은 족골야라. 공자 기 책지하시고 이인이 소예지 장으로 미격 기경하사 약사물 준거연 하시니라. 원양은 공자의 고인이니, 고인은 옛 친구입니다. 어머니가 죽음에 노래를 불렀다. 유학의 예교대로 하면은 어머니가 죽으면 슬피 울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좀 예법을 탈피해서 멋대로 행동한 사람입니다. 아마도 노씨의 부류로 스스로 예법의 밖에서 방탕한 자인 듯하다. 이는 준거야 걸터앉음이요 사는 기다림이니 공자가 오는 것을 보고서 걸터앉아서 기다림을 말한 것이다. 아, 친구가 오면 벌떡 일어나서 손잡고 예를 해야 되는데 술은 칭과 같다. 적이라는 것은 사람을 해치는 명칭이니 그 어릴 때로부터 늙음에 이르기까지 한 가지도 잘한 내용이 없고 오랫동안 세상에 살아서 다만 좋기 떳떳한 도리를 무너뜨리고 풍속을 어지럽힌다면 이것이 적일 뿐이라고 한 것이다. 경은 다리의 뼈이다. 공자가 이미 그를 책망하시고 인하여 끌던 지팡이로서 살며시 그 정갱이를 쳐서 마치 하여금 걸터앉지 못하게 처럼하신 것이다.